좀 써보고 싶은데 뭐 나가봐야 써, 써, 써보지. 나가지도 않는데 차 탈 일도 없어.
오라니까? 오라니까? 오라고.
아, 노래 좋다. 다음 노래 틀어볼까?
<laughs> 오라고. 오라고 띠끼야. 오라고.
아니, 거기가 거기가 어딘데?
서울 오라고.
아니 뭐 어디 뭐 어? 이거 옆집 사는 것처럼 말하네.
롯데월드 가자고.
롯데월드
헤이디가 소원이라잖아.
베이디 소원이 그거라면 난 유일하게 못 들어준 소원 중 하나가 되겠네.
헤이디한테 제 롯데월드 오기 전까지 일하지 말래. <laughs>
아니 뭐 노조임? <laughs> 뭔데?
너한테도 너 좋아할 거야.
어, 이런 식으로 나를 핍박하고 옥죄이고.
백망구한테 너 좋아해야지.
어,
나 포켓몬 끝나기 전에 오란 말이야.
아, 포켓몬도 관심 없고 롯데월드도 관심 없어. <laughs> 둘 다 관심 없어.
나 그러고 막상 오면 됐다 잘 놀잖아.
그렇긴 해. 놀면 잘 놀아. 놀면 재밌게 놀지.